사실 뭐든 백날 설명 듣는 것보다 직접 해보는 게 더 이해가 빠르기 때문에 앞선 변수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은 후다닥 지나왔어요. 지금부터는 변수의 기능을 살린 간단한 게임 속의 컨텐츠들을 만들어 보면서 배웁시다. 첫 번째는 비밀번호 만들기. 쯔꾸르 게임에 흔히 등장하는 퍼즐이죠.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해제하는 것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비밀번호를 검사할 NPC를 만들겠습니다. 그래픽을 하나 주고요. 그 다음 NPC 이벤트 내용을 편집해 줄게요. 이벤트 command를 열어서 1번 탭에 있는 이 변수 조작 말고 숫자 입력의 처리라는 게 있어요. 이 숫자 입력의 처리를 클릭해 주세요. 숫자 입력의 처리는 플레이어에게 숫자를 입력받아서 여기 이 변수 안에다가 그 숫자를 집어넣는 기능이에요. 우선 여기를 클릭해서 비밀번호를 처리할 변수 하나를 정할 건데요. 저는 3번 변수를 비밀번호를 처리할 변수로 정할게요. 이름은 알기 쉽게 비밀번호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아래 보면은 자릿수라는 게 있는데 이 자릿수는 입력할 숫자가 몇 자리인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지정을 해주면 되지만 너무 긴 거는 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4자리로 하겠습니다. 4자리 비밀번호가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해요. 그러고 나서 OK를 누르면 숫자 입력 처리 비밀번호 4자릿수들 이라고 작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실제로 게임을 켜서 확인을 해보면 NPC에게 말을 걸었을 때 4자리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여기서 숫자를 아무리 조작하고 입력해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입력하는 기능만 만들었을 뿐이고 입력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어떤 숫자를 입력해야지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할 건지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자, 그럼 테스트를 마치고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서 이제 원하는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틀렸을 때와 맞았을 때를 구분하도록 만들어 봅시다. 방법은 간단하게 변수의 영원한 친구인 조건 분기를 이용할 거예요. 이벤트 command에서 마찬가지로 첫 번째 탭에 있는 조건 분기를 클릭합니다. 여기에 있어요. 진행 흐름 제어 아래. 이 조건 분기에 들어오시면은 1번 탭에서 변수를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아까 만든 비밀번호 변수를 불러와 주세요. 그리고 얘는 그대로 두시고 여기 정수칸에 정답으로 할 원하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단, 아까 숫자 입력의 처리에서 지정한 자릿수에 맞게 해야겠죠? 저는 4자리로 했으니까 4자리 숫자 중에 아무거나 4321로 하겠습니다.
이제 OK를 눌러주면 숫자 입력을 통해 비밀번호가 4321일 때라는 하나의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이 조건 안에 들어갈 내용은 정답을 맞췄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넣어주면 됩니다. 반대로 오답일 때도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고 싶다면은 조건 분기에서 그 밖의 경우를 체크를 하시고 OK를 눌러서 그 밖의 경우를 처리해 주시면 오답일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할 건지를 지정할 수 있어요. 각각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할 건지는 여러분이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이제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오답일 때와 정답일 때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설정을 해주고 테스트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가장 심플하게 오답일 때는 오답, 캐릭터가 오답이라고 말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정답일 때는 정답이라고 말을 하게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작성이 완료됐으니까 한번 테스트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NPC에게 말을 걸면 네 자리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똑같이 나오고, 이번에는 한번 비밀번호를 틀리게 입력해 볼게요. 오답이라고 정확하게 말을 해주죠. 그럼 제가 4321로 설정을 했으니까 정확히 4321이라고 적어도 오답이라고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정답이라고 정확히 나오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정확히 나온다면 비밀번호를 구현하는 것에 완벽하게 성공한 것입니다. 여기서 조금 디테일한 부분을 보충하자면 비밀번호를 만들었는데 그 비밀번호를 맞추기 위한 힌트가 없기 때문에 힌트를 넣어주는 게 좋겠죠? 저는 간단하게 NPC를 이용해서 힌트를 넣어줘 보겠습니다. 비밀번호가 4321이니까 그에 걸맞게 NPC들을 활용해 볼게요. 자, 이제 적절한 힌트도 만들어졌으니까 테스트 플레이를 통해서 검증해보는 일만 마무리하면은 여러분도 비밀번호 퍼즐 만들기를 간단하게 완성하게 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비밀번호가 정답 혹은 오답일 때의 처리를 살짝만 보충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정답일 때와 오답일 때의 장면을 조금만 보충해줘도 비밀번호를 활용한 게임 속의 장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아이템 모으기. 변수를 활용해서 맵 곳곳에 흩어져 있는 아이템을 일정 개수만큼 모아서 NPC에게 반납하는 일종의 퀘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아이템을 만들어야겠죠? 이 톱니바퀴 버튼 혹은 F9를 눌러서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와 주세요. 여기서 아이템 탭으로 넘어가서 최대치를 변경하고 수집할 아이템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저는 하늘색 영혼이라는 이름으로 아이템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제 OK를 눌러서 데이터베이스를 닫고 하늘색 영혼을 줄 이벤트를 만들어 봅시다. 대충 슬라임 정도가 좋겠네요.
슬라임 이벤트에 아이템의 증감을 선택하고 방금 만든 하늘색 영혼을 한 개 획득하도록 설정해줍니다. 그 다음 OK를 눌러주고 메시지를 넣어서 아이템을 획득했다고 알려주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셀프 스위치를 사용해서 한 번 획득하면은 슬라임이 사라지도록 할게요. Self switch A를 이렇게 켜주고 2번 페이지를 만들어서 여기 용어 항목에 self switch A가 ON일 때를 설정해줍니다. 완성됐다면 OK를 눌러주세요. 슬라임 이벤트가 잘 만들어졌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구를 획득한 뒤에 슬라임이 사라져야 해요. 한 번씩 테스트 플레이를 해보신 뒤에 슬라임 이벤트가 잘 만들어졌다면 슬라임을 복사해서 맵 곳곳에 5마리 정도씩 뿌려줄게요. 그런 다음 하늘색 영혼을 모아서 가져다 줄 NPC를 하나 만듭니다. NPC도 역시 그래픽을 설정해주고요. NPC 이벤트에는 먼저 변수를 하나 넣을 건데요. 이벤트 command의 변수 조작으로 들어가서 단독에 새로운 변수를 하나 사용해줍니다. 변수의 이름은 영혼 개수라고 할게요. 이때 우리가 사용하는 변수의 번호를 잘 기억해주세요. 제 경우는 4번입니다. 그런 다음 OK를 누르고 피연산자 항목에 있는 게임 데이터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지도 아이디를 눌러주고 첫 번째 탭에 있는 아이템을 누른 뒤에 방금 만든 하늘색 영혼을 선택해줍니다. 그런 뒤 OK를 두 번. 자, 그럼 이 이벤트는 이제 영혼 개수라는 변수 안에 하늘색 영혼의 개수를 저장하게 됩니다. 그럼 이어서 바로 밑에 조건 분기를 넣어줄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변수를 클릭하고 영혼 개수 변수를 불러와 주세요. 그리고 제가 필드에 슬라임을 5마리 만들었기 때문에 이 필드에서 획득할 수 있는 영혼이 현재 5개겠죠? 그러니까 정수로 5를 설정해줍니다. 그 뒤에 그 밖의 경우에 대한 지점 작성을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OK를 눌러줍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이 이벤트는 변수 영혼 개수 안에 주인공이 하늘색 영혼을 몇 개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5개를 가지고 있을 때 그리고 그렇지 않을 때 이렇게 두 가지의 경우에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부터 어떤 이벤트가 발생할 것인지 각각 조건 안에다가 넣어줘야겠죠? 먼저 5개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텍스트 표시를 이용해서 아직 다 모이지 않았다고 얘기해주는 모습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대사를 생각나는 대로 대충 적어주고 자, 이때 메시지 안에 변수를 넣는 기술이 있어요. 이 텍스트 창에 커서를 조금 가져다 대고 가만히 있으면 이런 도움말이 하나 나타나는데, 여기 보시면 제어용 문자 아래에 뭔가 쭈르륵 있죠? 그중 첫 번째를 보시면 역슬래시 v 그리고 대괄호 n 다시 대괄호 닫기 라는 제어용 문자가 그 n번째 변수의 값으로 대체한다고 적혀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 제가 지금 여기에 자네는 하늘색 영혼을 개 가지고 있구만 이라고 적어놨죠? 몇 개인지를 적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변수를 집어넣어서 현재 내가 몇 개를 가지고 있는지를 NPC가 알려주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키보드의 역슬래시 버튼을 누르신 뒤에 V를 입력하고 대괄호로 감싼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요. 대사창에서 변수를 표시하는 명령어는 이런 아이템 모으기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기억 못하셔도 여기에 잠깐 커서를 가져다 대고 있으면 이렇게 제어용 문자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나타나니까 참고해가면서 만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영혼 개수 변수를 만들 때 번호를 기억해달라고 했었죠? 저는 영혼 개수라는 변수가 4번이니까 이 대괄호 안에 숫자 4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OK를 눌러줄게요. 자, 그럼 이런 모습이 되죠? 이 상태에서 게임을 테스트해보면 영혼을 획득한 숫자가 NPC 대사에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5개를 모두 모았을 때의 처리를 만들어줄게요. NPC 이벤트 창으로 돌아와서 아이템 증감으로 영혼 5개를 가져가고 포션 5개를 보상으로 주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혼 5개를 회수를 하고 다시 아이템 증감을 열어서 물약 5개를 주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하늘색 영혼을 5개 가져가고 물약 5개를 받았다는 메시지도 넣어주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하면 얼추 아이템 모으기 퀘스트의 모양새가 그럴싸하게 나옵니다. 이 퀘스트를 무한 반복하게 할 건 아니니까 마지막으로 스위치를 넣어서 더 이상 반복할 수 없도록 만들게요. 스위치 조작을 통해 스위치 하나를 지정해서 알기 쉬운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를 만들어서 캐릭터와 같은 모습의 이미지를 넣어주고 용어 탭에 있는 스위치 첫 번째 거를 눌러서 퀘스트 완료 스위치가 활성화되도록 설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테스트 플레이를 해보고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면 아이템 모으기 제작이 완료됩니다. 그럼 이번에도 약간의 연출을 덧붙여서 아이템 모으기 제작이 깔끔하게 완료됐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비밀번호 만들기와 아이템 모으기 퀘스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두 가지는 모두 변수의 대입 기능을 이용해서 만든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변수의 대입이 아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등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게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